안녕하세요. 맨발로 걷는 작은 습관이 인생을 바꾼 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. 이곳은 맨발 걷기 치유 사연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 영등포구에 사는 예순두 살 여성입니다. 평생 큰 병 한 번 없이 지냈는데 작년 봄 건강검진에서 처음으로 당뇨 초기라는 진단을 받았어요. 그날 이후로 밥을 먹을 때마다 죄책감이 들고 몸이 늘 무겁고 피곤했습니다. 그런데 마침 그 즈음 집 앞 공원이 새로 리노베이션 되면서 황토길 산책로가 생겼어요. 하지만 그땐 그냥 그런가 보다 했죠. 맨발로 걷는다는 게 솔직히 좀 낯설고 부끄러웠거든요. 사람들 보는데 맨발로 다닌다고. 혹시 다치면 어떡하지? 그런 생각에 시도조차 하지 않았습니다. 그러다 어느 날 회사 동료 한 분이
요즘 맨발 걷기 해봐요. 진짜 좋아요.
그렇게 권하시더라고요. 그분도 당뇨가 있었는데 맨발로 걷고 나서 몸이 훨씬 가벼워졌다고 하셨어요. 그 말에 용기를 내서 퇴근 후 저녁을 먹고 처음으로 신발을 벗었습니다. 처음엔 차갑고 낯설었지만 땅의 온기가 금세 발끝까지 전해졌어요. 그게 시작이었습니다. 그날 이후로 저는 퇴근 후 저녁을 먹고 꼭 삼십 분씩 그 황토길을 맨발로 걸었습니다. 아침에는 식사 차리랴, 출근하랴, 바쁘니까 저녁 시간만은 오롯이 제 자신을 위해 쓰기로 했죠. 며칠이 지나자 발바닥으로 전해지는 감촉이 점점 익숙해졌습니다. 따뜻한 황토의 온기, 흙 냄새, 그리고 조용한 밤 공기. 하루의 피로가 천천히 녹아내렸어요. 한 달쯤 지나니 손발이 덜 저리고 식후 혈당이 예전보다 훨씬 안정됐다는 걸 느꼈습니다. 다음 건강검진 때는 의사 선생님이 놀라셨어요.
무슨 약을 드셨어요?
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. 약은 안 먹었어요. 대신 맨발로 걸었죠. 맨발로 걷는 동안 저는 내 몸과 대화하는 시간을 배웠습니다. 걷는 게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땅과 이어지는 치유의 시간이더군요. 당뇨라는 이름이 제게는 더 이상 두려움이 아닙니다. 그저 내 몸을 돌보라는 작은 신호였을 뿐이죠. 오늘도 저는 퇴근 후 조용히 신발을 벗고 황토길 위를 걷습니다. 그리고 그 길 위에서 하루를 치유합니다. 당신도 한번 해보세요. 맨발로 걷는 그 순간 분명히 달라질 겁니다.